자, 마이너스 일 이상에서 일 이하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k가 영이 아니다. 자, 이것은 요거 y는 영, 즉 이것은 x축을 말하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 만나지 않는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좀 별표를 쳐야 됩니다. 자, 이 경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첫 번째. 자, 이렇게 되는데 아까 여기가 우리 저 이였죠, 이, 이고, 자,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, 이런 경우. 이런 경우에 마이너스 일이 이쪽에 있고 일이 여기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요. 그죠? 요거잖아요, 요거. 요럴 때 이거 에프 원, 에프 원의 값은 최소값이 되죠. 최소값이죠. 최소값이, 자, 에프 원이 최소값이니까 이것이 영보다 크면은 이 범위에서는 x축과 만나지 않잖아요. 이 경우는. 그죠? 그럼 에프 원이니까 에프 원은 이다가 일을 넣으면 되겠죠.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고 마이너스 k가 삼보다 크고 결국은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됩니다. 그죠? 자, 두 번째 경우. 자, 이런 경우도 있죠. 이런 경우. 자, 여기 물론 이. 자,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 일도 여기고. 어, 이런 경우. 그러면은 일이 되잖아요. 자, 최대값. 이거 최대값이죠, 이거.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최대값이 되잖아요. 최대값이죠. 이 최대값이 영보다 작아버리면은 이 범위 내에서는 x축과 만나지 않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k 영보다 작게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k 오 넣으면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가 되고 k가 오보다 크다 돼요. 그래서 이거 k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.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또는 k가 오보다 크다가 됩니다.